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적용될 이천이십사 년 세법 개정안에 대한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상속세, 자녀공제, 종합부동산세, 가상자산 과세 등 다양한 변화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상속세 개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상속세율 조정. 현재 상속세율은 일억 원 이하 십 퍼센트, 일억 원 초과 오억 원 이하 이십 퍼센트, 오억 원 초과 십억 원 이하 삼십 퍼센트, 십억 초과 삼십억 원 이하 사십 퍼센트, 삼십억 원 초과 오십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개편이 되어 다음과 같이 변경됩니다. 이억 원 이하 십 퍼센트, 이억 초과 오억 원 이하 이십 퍼센트, 오억 초과 십억 원 이하 삼십 퍼센트, 십억 원 초과 사십 퍼센트로 변경됩니다. 최고세율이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낮아지고 삼십억 원 초과 구간이 삭제됩니다. 자녀 공제. 자녀 일 인당 공제액이 현행 일 인당 오천만 원에서 일 인당 오억 원으로 십 배 상향됩니다. 하지만 일괄 공제와 배우자 공제는 변경 없이 유지됩니다. 다음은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번 개정안에는 종합부동산세 추가 완화 내용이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에 이미 큰 폭으로 완화되었고 최근 부동산 시장 심리를 고려한 결정입니다. 가상자산 과세에 대해서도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원래 내년부터 시행될 예정이었던 가상자산 과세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 년 더 유예됩니다. 이는 가상자산 과세와 금융투자소득세의 형평성을 고려한 조치입니다. 따라서 가상자산 소득에 대한 과세는 한동안 유예될 예정입니다. 결혼 장려 인센티브도 새롭게 도입됩니다. 현대사회에서는 개인주의와 경제적 부담 등 다양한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아 비혼주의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번 결혼 장려 정책은 이전에 없던 새로운 접근법으로 세금 감면을 통해 결혼을 장려하고자 하는 시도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신혼부부에게 일 인당 오십만 원씩 최대 백만 원의 세액 공제가 주어집니다. 소득세를 계산한 후 공제액만큼 세금에서 직접 차감되므로 실제 납부할 세금이 줄어듭니다. 이 공제는 올해 일월 일일 혼인신고분부터 소급 적용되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 년간 생애 일 회 한정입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개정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혼부부 일 세대 이 주택자 세제 특례, 기업 출산지원금 전액 비과세, 주택청약종합저축 세제지원 확대, 자녀세액 공제 확대 등이 있습니다. 자녀세액 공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둘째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셋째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으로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세법 개정안으로 인해 향후 사조 삼천오백십오억 원의 세수 감소가 예상됩니다.
주로 상속증여세, 소득세, 법인세 등에서 세수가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세법 개정안의 주요 내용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변화된 세법이 여러분의 재정 계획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